자, 이제 음, 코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 자, 혜성이 코딩이 뭔지 알아요?
어, 조종하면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는.
맞는 말인 것 같기도 하고 틀린 말인 것 같기도 하고. 유진이 코딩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그렇죠. 솔직하게 그렇게 대답하는 게 좋아요.
<laughs>
이게 앞에 있는 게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걸 엔트리라고 해요. 엔트리. 뭐라고 한다고요?
여기 엔틀리
엔트리.
엔트리, 엔트리.
거든.
그렇지.
엔트리.
여기 엔트리 봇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엔트리라는 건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어, 프로펠러가 돈다. 그럼 프로펠러가 돈다 다음에는 뭐가 와야 될까?
음, 된다?
그렇지.
뜬.
이륙한다. 이륙을 했으면 계속 올라가야 돼요?
아니요.
아니요.
멈춘다. 그죠? 멈췄다가 앞으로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앞으로 간다. 그죠?
너무 앞으로 가면 안 돼, 그거.
음, 너무 적당히 앞으로 가면 되는데. 자, 그런 걸 이 코딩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는 해줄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엔트리라는 게 그런 거를 해줄 수 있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잘 봐요. 여기 제일 처음에 앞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그죠?
때.
자, 그러면 이 코딩이라는 걸 하기 위해서는 이 엔트리라는 거에서 이 드론을 인식을 해야 됩니다. 그죠? 이 드론을 인식을 해야 돼요. 그럼 이 드론을 인식을 시키는 방법은 일단 드론을 먼저 켜주고, 드론을 먼저 켜주고 여기다 잘 둬요.
이거는 여기 큽니다.
이렇게. 어, 어, 그 조종기 키면 안 돼요. 얘랑 연결 안 돼 있으니까.
아이,
제가 킬게요. 조종기를 켜요. 어, 그렇지. 조종기를 켰어요. 조종기를 켜고 컴퓨터에 연결을 한 이 유에스비 케이블을 조종기를 잘 보면 이쪽 말고 앞쪽을 이렇게 보면 여기에 옛날 핸드폰 충전할 때 쓰는 그런 단자 같은 게 있어요. 그죠?
네.
그냥 그것도 꽂아요.
보이죠? 그죠? 여기다가 이걸 꽂아줍니다. 여기다가 탁 꽂아주고 띵동띵 소리가 나면, 자, 여기에 아까 없던 게 생겼어요.
음.
그죠?
네.
근데 어떻게 엄청 많이 생겼네.
어, 엄청 많이 생겼죠? 이 엄청 많이 생긴 거를 잘 보면 뭐가 있나요? 드론 이륙하기.
네.
보이죠? 이거 드론 이륙하기.
네.
네, 착륙, 착륙.
자, 그럼 코딩이라는 거, 이걸 시작 버튼을 클릭을 하면 드론을 이륙한다.
바로 켜요.
그렇지? 한번 해볼까요?
네.
요렇게 보냈어요. 아무 일도 안 생기죠?
네.
어, 지금은 아무 일도 안 생겨요.
음.
왜 안 생긴다? 내가 이걸 안 눌러줬거든.
<laughs> 아, 누르지 마세요.
음, 그죠? 음, 자, 자, 그 다음에 이륙을 했으니까 이륙한 다음에 뭘 할까요?
<laughs>
그 다음에 멈춘다.
멈출까요? 멈춰봅시다. 그럼 드론을 정지하기, 정지하기를 넣고, 어, 그 다음에
정. 그 다음에 이제 뭐 가만히만 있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지. 그러면
앞으로 뒤로 이런 걸 넣어줘야 되지 않을까?
앞으로, 뒤로, 옆으로.
음, 앞으로.
자, 근데 이 앞으로 옆으로 뒤로가 되어 있는 게 아니고 roll, yaw, pitch, throttle 뭐 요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조금 어려운 얘기긴 한데 한번 볼까요?
그럼 이대로 돼도 돼. 이륙하고 정지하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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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차례대로.
이거 한번 해볼까요? Roll, pitch, yaw, throttle이라고 되어 있는데 피치라는 거를 어, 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하고 초가 한 십 초 정도 되면 되겠죠.
네.
일 초는 너무 짧으니까 십 초 정도 실행을 하고 그 다음에
네. 네.
창.
아니 바로 착륙하면 안 되지.
창, 정,
한번 정지를 시켰다가 어 요거를 착륙을 한번 해볼까요?
응. 네, 착륙하면
네.
음. 자, 그럼 이렇게
해보고요.
이렇게.
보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시작할까요?
어머.
자, 이렇게 한번 넣어봤습니다.
네.
네.
한번 실행해 볼게요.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거기 있고 투, 원, 시작!
쓰리, 투, 원.
와! 오! 우와! 오!
어, 왜, 왜 이렇게 돼요?
우와!
왜 이렇게 돼요?
아, 대박.
와, 대박!
우와, 대박.
진짜 대박이다.
왜, 왜 이렇게 돼요?
우와, 대박.
야, 이게
왜 이렇게 돼요?
아, 왜 이렇게 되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 이거를, 얘를, 얘를 빼볼까?
이십오.
얘를 빼고, 아니, 이, 이걸 빼볼까? 정지라고 되어 있어서 그런가? 정지를 한번 빼봅시다. 정지를 빼고, 음, 정지를 빼고 그러면 다시 해볼게요.
아, 잠깐만.
와!
정지를 빼고, 정지를 빼고, 그냥 다시 착륙을 넣어볼게요.
도망가.
네.
자, 봅시다. 이제 바꿔서 넣었어요. 다시 시작! 어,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어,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간다, 앞으로.
어, 앞으로 간다. 어디까지 가, 니노?
야, 너 멈춰야 되는데. 멈춰야 되잖아요.
어, 어디까지 가? 아저씨!
어, 뭐야, 뭐야.
어, 살아났어! 자, 우리가 이걸 십 초를 하니까 너무 긴 것 같아서 삼 초를 하고, 자, 그럼 유진이가 한번, 네, 시작해봐요. 자, 그럼 다시 이제 시작해봅니다. 자, 투, 원.
네, 쓰리, 투, 원.
어, 된다, 된다, 된다. 우와!
앞으로 안 가나?
가다, 가다, 가다. 우와! 와! 붙었어!
와, 대박! 대박!
어, 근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대박!
음, 되긴 된다, 그죠?
와, 대박.
되긴 돼요.
되겠네.
되긴 되는데, 무게가 좀 이상하다, 그지?
좀, 뭔가 좀, 좀, 좀 더 원래 이런 건가요?
그러면 이걸 조금 더 낮출게요. 이거 이십오 퍼센트가 아니고 십오 퍼센트로 하고.
아.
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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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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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쓰리, 투, 원, 고!
고!
어, 이제 이게 맞다. 자, 삼 초. 어, 삼 초 왔어. 이십오 퍼센트. 멀리 안 가네.
어디 가니? 근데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너무 짧나요? 한 오 초 갑시다. 오 초 갑시다. 이제 재밌다. 잠시만요.
시원해 보면 재밌는데.
자, 다시 오 초 됐어. 오 초. 갑니다.
네.
자, 시작이 삼, 이, 일.
고!
아, 이게 또 안 된다. 어, 된다. 된다.
뿅! 가자! 앞으로! 쓱 가가지고 오쪽에다가 착륙!
착륙. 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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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우와!
야, 착륙해. 착륙해, 착륙해. 착륙해. 야, 너 착륙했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laughs>
여기 이게 뭐야?
재밌지 않아요?
네, 재밌다.
다른 것도
다른 동작도 한번 해봅시다. 우리 이제, 어, 우리 이제 알았으니까 다른 동작 해봅시다. 버리고. 자, 이번에는 어떤 동작을 해볼까?
어, 안 버렸는데.
어, 쓰레기통에 버리고.
자,
다른 동작을 해봅시다. 그러면 얘가 옆으로 회전하는 것도 한번 해볼까요?
네, 회전.
잠깐만 머리 눌러야 돼요.
잠시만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옆으로 회전하는 거를 어, 잠시만.
몇 초 정도? 몇 초 정도요?
롤을 아니 아니 초가 아니고 이건.
아, 초 아니에요?
어, 이건 구십 퍼센트로 해보고 구십 퍼센트로 하고 이거를 어 아니 오 초는 짧은 거고 육 초.
아, 초 실행? 네.
육 초.
어, 좀 이상.
아니 아니 아니. 그다음에 착륙을 시킵시다. 그죠? 착륙. 자, 그럼 또 음, 한번 해봅시다.
Drone 돌려버리고 그냥 착륙시켜버리면 돼요. 네.
시작. 야, 오 초가 어디까지 해, 너? 오 초 너무 길어. 아, 육 초가? 아, 삼 초만 해도 되겠다. 자, 삼 초.
너무 여기서 떨어질 것 같은데 이거 약간.
자, 다시 삼 초만 해볼게요. 삼 초. 어, 자, 삼.
어, 삼 초, 삼 초 볼게요.
자, 다시 한번 가봅니다. 자, 시작하기 누르고.
네.
여기서 시작했잖아. 아니야, 그렇게 넘는 게 아니잖아. 야, 너 이상하게 갈래? 안 돼.
야, 그래도 이거 되게 튼튼하다. 안 부서진다.
자, 다시 한번. 아니, 이게 입력한 거랑 좀 다르게 갔어요, 그죠? 다시.
네.
아니, 아니야. 그거 아니지. 다시 갑시다. 다시. 손은 안 됐으니까 시작하기를 눌러봅니다.
어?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그게 아닌데 바꿔네. 자, 그러면 이걸 수치를 바꿔보죠.
네.
로를, 로를, 로를 줬는데 왜 로를 줬는데?
이상한 데로
그러니까 자, 요를, 요를 해야 돼. 그럼 요를, 요를 구십 퍼센트 하고 나머지 제로 제로 한꺼번에 다시 했는데 그런가?
뜻이 이상한 데로
다시 한번 봅시다. 어떻게 되나?
시작하면 돼요.
음, 시작. 음, 갑니다.
어?
아니야, 이 실행이 되긴 됐어. 실행이 되긴 됐는데 이제 알, 알겠다. 대충 알겠다.
벽에 부딪혀서 뭔가 엉클어졌어.
이게 아니, 아니, 거기 마음대로 어디든.
여기 갈까요? 여기 갈까요?
아니, 거기 두면 안 되지.
이런 거 재밌어?
자, 그러면 이번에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어, 롤로 아니, 백 퍼센트 말고 오십 퍼센트만 하고 삼 초.
네. 몇 초는요? 삼 초.
응. 그 다음에 착륙.
착륙은? 하고
자, 이제 잠시만. 시작.
가자.
가자. 어?
됐다.
어, 안 된다? 어, 왜 멈추지? 다시 시작. 어? 어, 됐다, 됐다. 아니야, 저기 앞으로 가는 이유를 알겠다. 자, 유진 드론을 가지고 와보세요. 제가 모터를 손봐야 될 것 같아요. 응. 아닌가? 어, 상관없나? 이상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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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쿡쿡거렸다. 이제는 똑바로 될 것 같아요.
어, 이제 이제.
이제는 똑바로 될 것 같아요.
아니, 부딪혀가지고.
자, 다시 한번 시작.
오.
그러고 가는 거니?
빠세!
삼 초가 저렇게 길었어?
일 초도 안 됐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제 땅으로 바꿨어. 땅으로 바꾸고 다시 해볼게.
네. 아, 이거 맞고 맞고.
어, 맞아, 맞아. 시작. 시작. 됐다, 됐다. 어, 이제 똑바로 된다. 그렇지, 그렇지, 오십 퍼센트. 착륙, 착륙, 착륙. 와!
성공, 성공.
자, 그러면 이걸 반대로 이제 반대로 돌려볼까? 이번엔 마이너스 오십. 잠시만. 마이너스 응, 오십.
오십이요.
응.
오 초 시.
초 그대로 두고. 시작.
고! 오! 반대로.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야!
잘했어, 잘했어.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거, 다른 것도 뭐 이제. 자, 요거 말고 그럼 이제 딴 거 해볼까요?
어.
어, 스로틀은 안 되고 피치, 피치 아까 아니 로우를 아까 다시 한번 해봅시다.
네.
롤.
네네네.
오른쪽 왼쪽으로 가는 거. 마이너스 오십으로 했으니까 아니 그대로 두고 한번 해봅시다.
이제는
자, 갑니다.
네.
시작하기. 마이너스 오십 오른쪽인가? 어, 왼쪽으로 가는구나. 어, 잠깐만. 오, 오. 그렇지. 잠깐만, 이제 오십, 오십으로 바꿔봅시다. 야, 우리 재밌다 이거.
네.
자, 네, 지금 하고
그냥 오십, 그렇지. 그냥으로 바꾸고 시작. 어.
시작.
시작.
고!
그럼 이제 이번엔 오른쪽으로 오겠지?
응.
그렇지, 오른쪽이야. 와!
같이.
와, 간다, 간다, 간다. 착륙. 와! <laughs> 재밌다. 야, 이거 코딩 이런 거예요. 어때요?
재밌어요.
재밌죠?
네.
그러면 우리 좀 더 다른 거 한번 넣어봅시다. 잠시만. 아니 밑에.
제가 이렇게 하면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이거 이거 바꿔요?
아니 그거 바꾸지 말고 밑에 더 넣어봅시다 이번에는.
아, 이거 돼요?
자, 그러면 착륙을 했다가 다시 또 이륙을 해봅시다.
다른 거.
어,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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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륙 이륙 어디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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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뭐가 다른 거 건드렸어. 잠시만. 자, 어, 취소 누르고.
시도를 누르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시도 누르고 이륙 어 이거 이거 요 요 요 요 요
아이고. 이, 어, 왜 들어가 안 되지? 잠시만, 잠시만. 뭐가 눌러졌나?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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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가져오면 돼요.
어?
제가 지금.
잠시만. 어? 안 된다? 음, 잠시만. 왜 안 되지? 이건 되는데? 어? 안 된다?
제가
어? 안 돼요. 자, 그러면 잠시만, 잠시만.
응?
어.
세 개밖에 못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러면 뭔가 오류가 나서 그럴 거예요. 또 다시 연결하기.
어, 뭐가 바뀌어? 다시 한번.
어? 또 안 된다?
어떻게 할까요?
아니, 꺼지지 말고.
차라리 껐다 다시 키면 되죠.
자, 다른 걸로 제가 실행해 볼게요. 자, 똑같은 게 이럴 줄 알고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시작! 시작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하고요. 드론을 이륙을 하고, 그러면 이번에는, 음, 뭐지?
된다. 다시 됐네요.
어.
그리고
피치를 백 퍼센트로 하지 말고 백 퍼센트 너무 빠르니까 어, 오십으로 하고, 이걸 이 초로 하고, 잠시만, 잘 보이게.
오십
음.
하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그 다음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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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륙했잖아요.
그 다음에
아니, 바로 착, 어, 그렇지.
아, 착륙하고 다시 이륙 다시.
착륙해봅시다. 착륙하고, 다시 이륙하고, 그 다음에는, 음, 피치 말고, 어, 롤을, 어, 롤도 이번에 오십 퍼센트.
그 다음 뭐였죠? 칠. 아, 옆으로요?
그 다음에 이것도 이 초. 네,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착륙을 할까요?
네, 또요?
네.
자,
완전요?
우와.
복잡하니까 되는 거 한번 봅시다.
네.
자, 시작!
쓰리, 투, 원, 고!
투, 원, 시작! 가자!
그리고 그리고 일단은 먼저 갔다가 착륙하고 이륙 다시 해야 돼요.
갔다가, 하고, 어.
이륙 다시 이륙.
제발.
이륙. 이륙하고 그다음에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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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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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아이고.
착륙.
하나?
오?
오!
어?
오, 됐다, 그치? 그치?
된다.
된다, 그치?
되는?
야, 와!
와.
와, 그럼 다른 것도 합시다.
다른 것도. 다른 건지 다른 거 롤 말고 말.
롤 말고 이런 거 말고요.
아니, 클릭해봐요.
아이.
화살표 부분.
응.
뭐냐?
어 그거 어 그거.
어, 왜 안 되지? 어, 이제 됐다. 다시.
그렇지.
뭐 하지?
이번에는
피치를 하나 올라가, 아니, 피치를 하나 앞으로 갈 거고, 응, 롤을
요거 요거.
이, 이거는
한번 옆으로 돌 거고.
요건 앞으로 가서 롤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하면 다시 쓰리,
응, 피치는 앞으로, 그렇지. 쭉! 그렇지?
쓰리, 투, 원, 고!
앞으로 가서 착륙하고, 옆으로 돌겠죠, 이제?
착륙.
착륙 한 다음에 이륙하고
그다음에 이제 열, 이륙, 열, 어,
어, 돈다, 돈다, 돈다!
오,
와, 성공!
어, 저 드론 좀 가져. 드론 가지고.
아, 드론 갖고 가요?
우와.
이제, 배틀, 배틀보다 코딩이 더 재밌어.
딴 거, 딴 거, 딴 거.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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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 일을 어떻게 할 거야?
얘 조금 늘려봅시다 이거.
응, 해봅시다.
어, 어, 이거 삼, 삼으로, 삼, 삼으로, 삼으로 하고 이게 또 삼, 삼으로 하고 하면 다 다시.
저, 딴 거 더 갖다 붙일 수도 있어요.
자, 투, 원, 고!
쓰리, 원, 고! 자, 이륙했다가
이제 앞으로 삼 초. 그 다음에 착륙.
그리고 삼, 또 이육
그 다음 이제 다시 이륙 하고 이제 돌고 돌죠.
하고 돌고 삼 초만 돌고
삼 초 돌고 착륙. 성공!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거 이 초로 하고 여기 왼쪽 갔다가 오른쪽 갔다가 이렇게 하고 하는 거지.
응.
자, 그러면 다시
레디
자,
ready go!
고!
Go!
자, 생각대로 가는가 봅시다. 가시야!
야.
오, 갔다가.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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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우와! 야, 또 착륙하고.
착륙.
오, 여기까지 성공.
이륙, 이륙. 여기까지 성공이야.
응.
이륙, 이륙, 이륙,
오, 이륙.
이륙. 그 다음에 돌고,
돌고.
야, 돈다, 돈다, 돈다. 돈다, 돈다.
착륙.
우와! 우! 우!
음, 근데 너무 이번엔 짝다 다, 짝다 다, 다시 해볼까?